안녕하세요. 짱용 채널의 장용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첫 번째 제 목표인 체지방률 10% 만들기에 대해서 목표 세운 이유랑 그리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기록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방금 이제 4km를 뛰고 왔는데, 뛰기 전에는 이제 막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시간이라든지 원망, 후회 이런 것들로 가득했는데 이제는 좀 머리가 그래도 편안해졌습니다. 생각이 이제 아무 생각도 안 나네요. 자주 뛰는 게 좋겠네요. 우선 지금은 8월 1일이고요. 제가 사실 이제 다이어트, 정확히는 체지방률을 줄이기로 결심한 이유는 제가 이제 키가 169.9, 아침에 재면 뭐 170.5 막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 당시 몸무게가 거의 한 81, 82kg 정도 나갔습니다. 그거를 이제 체지방률로 따지면 거의 한 30%가 넘어서 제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BMI 지수가 한 30이 넘으면 이제 위고비를 처방할 수 있을 정도로 비만 수준이다 라고 알고 있는데, 거의 한 그 정도 수준의 이제 비만이었고, 뭐 부작용 같은 것도 코를 골면서 자다가 막 깬다든지 수면 질이 안 좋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이제 불규칙적인 생활 이런 것들로 인해서 건강하지 않은 음식들로 배를 채워냈고, 그리고 음식을 남기는 것보다는 다 먹는 게 괜찮겠지 이런 생각들로 음식 다 먹고 하다 보니까 몸무게가 80대를 찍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을 한 5월쯤에 그만두고 집에서 이제 허둥 빈둥빈둥 시간을 보내다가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건강에 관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정의원의 저속노화라는 유튜브였는데요. 거기서 이제 수면의 질이 중요하다, 그리고 먹는 음식의 순서에 따라서도 혈당이 조절이 되고 그것은 인슐린 분비를 줄여줘가지고 체내에 지방으로, 체지방으로 쌓이는 것을 이제 덜 막아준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엄청난 의지가 있던 건 아니고 처음에는 단순히 밤에 야식 안 먹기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밤에 이제 야식을 안 먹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몸무게 변화가 있었어요. 사실 집에 딱 들어왔을 때는 거의 한 81kg 정도여가지고 저희 아버지보다 몸무게가 더 많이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제 얼굴을 봤을 때 좀 얼굴이 너무 문제가 있어 보인다, 건강이 안 좋아 보인다라는 얘기까지 할 정도로 그게 이제 몸에서도 드러나고 얼굴 살로 또 드러났었거든요. 근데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저녁 한 7시 이후로는 그 전에 밥을 먹고 그 이후로 이제 야식 같은 것들을 안 먹었어요. 뭐 간식이라든지, 원래 이제 어머님께서 뭐 와플 사다 주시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것들 안 먹겠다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한 일주일 만에 한 2, 3kg가 빠졌어요. 그리고 저가 지금 내포 신도시에 살고 있는데 그 충남 도서관이 아주 가까워요. 걸어서 한 1.2km 정도 되는데 거기 앞에 이제 어떤 부스가 있더라고요. 그 부스를 들어가 보니까 체지방 재는 거, 스트레스 지수 재는 거, 키 재는 거, 바이오그램이라는 어플을 깔면은 이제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할 수 있는, 무료로 잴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본격적으로 체지방률을 이제 조절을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먹은 거는 그런 것들이 이제 수치로 나타낼 수 있는 그 바이오그램 어플 덕분이었습니다. 그래서 6월 중순부터 지금 거의 한 달 반 정도 가까이 됐는데, 그때부터 처음에는 뭐 야식 안 먹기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으로는 뭐 잠 잘 자기, 그 다음으로는 뭐 음식 먹는 순서 정하기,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이제 좀 먹는 습관이라든지 운동도 조금씩 추가해가면서 하니까 체지방률이 3에서 4kg 정도 감량이 됐고, 몸무게도 이제 3에서 4kg 정도 감량이 되었습니다. 복부 둘레 같은 경우도 위험 수준에서 현재는 정상입니다. 정상이지만 이제 그 수치로 따지면 위험에 가까워진 정상이기 때문에 경계해야 하지만, 그래도 안 맞던 바지가 맞고 부모님께서도 건강이 좋아 보인다 하시니까 저도 사실 그게 직접 몸으로도 느껴지고 체력적으로도 의지 이런 것들도 조금씩 생기고 되게 건강하게 좀 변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정희원의 저속노화나 아니면은 다른 다이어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보면은 더욱더 질 좋고 고급 정보들을 들을 수 있지만, 그냥 제 기준에서 거의 실행력 하위, 이건 기질검사에서 제가 실행력인가 그런 거에 하이드로 나와가지고 실행력 하이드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따지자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야식을 안 먹는 겁니다. 배고플 때마다 계속 물 마셨고요. 두 번째로는 잠을 좀 잘 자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잠을 자야 이제 효과가 엄청나더라고요. 잠을 잘 자는 것이 체지방을 태우는 데에도 도움이 되고 머리에 이제 노폐물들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잠이 최고의 보약이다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사실 제가 일을 지금은 하고 있지 않지만 지금 할 수 있는 최고의 습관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잠 잘 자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잠 잘 자고 노력하고, 음식 같은 경우도 일부러 이제 뭐 상추, 양배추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뭐 세네 조각 먼저 먹은 다음에 이제 계란 먹고 그 다음에 밥을 먹는다든지 이렇게 먹는 순서를 통해서 혈당을 확 치솟는 거를 조금씩 범위를 좁혀 나가고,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하루에 이제 30분은 근력 운동을 하고, 그리고 이제 30분은 유산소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이제 습관을 만들어 나가면서 골격근량 같은 경우도 조금씩 지켜나가면서, 정확히는 이제 줄어드는 것을 지켜나가면서 체지방률을 감소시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은 체지방률 10% 만들기에는 좀 많이 모자라요. 거의 퍼센트로 따지면은 한 40에서 50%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이제 한 30%대에서 지금은 한 25% 정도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렇지만 이 습관 자체가 만들어져 가지고 이제는 운동을 시작하기까지 엄청 오래 걸리지 않고, 아, 신발 신고 가야겠다 하면 이제 달리기 뛰게 되고, 운동하러 가야겠다 하면 이제 가서 근력 운동하게 되고, 네, 이런 식으로 조금 습관이 잡히고 나니까 처음에는 되게 고통스러웠거든요, 야식 안 먹는 것 자체가. 그렇지만 지금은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이것도 계속 꾸준히 유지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표도 꾸준히 이어나가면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하루 4시간 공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찍거나, 아니면은 이제 유튜브 영상 10개 만들기 할 때 이제 주제 어떻게 하고 앞으로 어떻게 영상을 찍고 싶은지에 대해서 그 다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조회수는 20에서 30 정도인데 사실 이제 첫 영상을 어제 올리고 오늘 확인해 보니까 조회수 없음이 뜨더라고요. 뭔가 아무도 안 보셨다는 거에 대해서 좀 슬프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을 계속 찍어 나가면 일단은 저 자체가 습관이 될 거고, 이거를 통해서 조금 조금씩 변화한 모습을 보고 오히려 첫 영상에서 얘가 어떻게 지냈나를 보는 사람도 있을 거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죽지 않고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짱용이었습니다.